멤버들 단체 인사를 먼저 씩씩하게 하고 마이크 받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인사 먼저 씩씩하게 해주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마이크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우리 기자님들 앞에 서는 멤버들이라서 긴장을 많이 하지 않을까 했는데요. 뭐 대기실에서 굉장히 흥분되어 있고 굉장히 지금 빨리 기자님들 만나고 싶어하는 의욕이 넘치더라고요. 일단 멤버 한 분씩 개별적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옆에 있는 순서대로 할까요? 네, 우리 승환 군부터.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의 00년생 솔로 이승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 나이 어필하기 있습니까? <laughs> 네, 자, 이어서 계속 가겠습니다. 우리 용하 씨.
네, 원더나인의 리더 유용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의 보이스 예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의 진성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새로운 매력으로 돌아온 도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도염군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 맏형 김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의 정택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택현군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의 막내 박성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의 섹시 레드 김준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또 멤버들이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는데 제 말씀드린 대로 표정이 다들 너무 긴장감 없이 밝습니다. 우리 맏형 태우 군께 일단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오랜만에 컴백이잖아요.
네.
왜 이렇게 여유들이 넘치는 겁니까? 일단 간단한 소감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일단 우선 8개월 만에 저희 원더나인 이렇게 컴백하게 되었는데 사실 저희 원더나인이 되게 오랜만에 서는 무대라 떨립니다.
네. 떨려요?
네.
떨린다고요?
네, 사실 떨립니다. 떨리지만 이제 네, 저희 이제 원더나인이
<laughs> 갑자기 그 얘기 하고 나서부터 지금 떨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네, 떨지 말고 편안하게 컴백하시는 소감을 그냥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저희 원더나인 이렇게 다 같이 이게 서는 무대라 죄송합니다.
맏형 왜 이래요, 맏형.
말하고 나서 떨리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요. 아니, 아까 전까지만 해도 전혀 안 떨었는데요. 울컥하고 눈물이 나고 막 그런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자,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요? 괜찮아요? 네.
네, 떨리기도 한데 저희 원더나인 멤버들 다 같이 연습 기간 동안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저희 원더나인 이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저희 8개월 동안 기다려주신 원더랜드 팬분들 굉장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오랜만에 컴백하는 멤버의 대답이었는데 뭔가 느낌은 되게 오랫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한 그 배우가 수상 소감을 얘기하는 듯한 저는 그런 감정이 확 느껴졌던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승환 씨에게 제가 질문 드려볼까 하는데 8개월 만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쉬는 동안 혹은 또 준비하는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쉬는 동안 저희 멤버들도 이제 각자 개인적인 실력을 늘리고 싶어가지고 각자 연습도 정말 정말 많이 하고 각자 늘리고 싶어하는 실력적인 부분을 많이 많이 보완을 해왔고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8개월 동안 관심사가 하나 생겼는데 아직 잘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아직 시작 단계이지만 저는 이제 요즘 피아노에 조금 관심이 생겨가지고 아마 나중에 저도 곡을 쓰고 싶긴 한데 이제 거기에 이제 피아노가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최근부터 이제 조금 조금 연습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떤 관심사? 네. 네. 그래요? 네. 피아노는 저 때만 해도 바이엘 상하권으로 나눴는데 요즘엔 그렇게 안 하죠?
네. 저는 배울 때 그렇게 배우진 않았고 일단은 이론적인 거 배우고 그 다음에 그냥 치는 거 위주로만 일단은 배우고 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네. 어때요? 좀 해보시니까 본인한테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까? 피아노에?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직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 그럼 좀 더 완벽하게 해서 다음에 또 우리 기자님들 뵌다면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예찬 씨한테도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네.
이제 새로운 곡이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앨범명이 Turn Over고 타이틀곡이 또 Bad Guy입니다. 어떤 앨범이고 어떤 곡들이 들어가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우선 저희 타이틀곡 Bad Guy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악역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소망을, 다짐을 담은 강렬한 곡이고요.
네.
특징은 되게 신나는 템포랑 그리고 날카로운 신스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를 보시는 분들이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곡인 것 같고요.
네네.
그 외로 이제 파라다이스, 글로우 등 많은 수록곡들이 있는데 이제 다 한 곡 한 곡이 너무너무 좋고 꽂히는 곡들이라서 들으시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곡들이 많다라고 예찬 씨가 소개해 주는데 전 Bad Guy라고 이렇게 제목만 들었을 때는 되게 나쁜 남자의 노래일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나쁜 남자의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내가 악역도 마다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또 내용의 남자다운 느낌의 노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 그 타이틀곡 Bad Guy의 랩 메이킹을 또 직접 참여를 하신 우리 두 멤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 제가 마이크를 잠깐 전달해드리고 우리 용하 씨부터 이야기를 해볼까요? 랩 메이킹 직접 하셨는데.
네, 이번 3집 미니앨범 Bad Guy에서 저랑 성원이가 랩 메이킹을 참여했는데요. 일단 이번에 작사랑 플로우를 직접 만들면서 작곡가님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저만의 멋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고 또 한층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우리 용하 씨가 저는 bad guy라고 소개했는데 bad guy라고 하니까 뭔가 제가 좀 초라해지네요. 그래도 발음 좋았어요. 자, 이번에 우리 성원 씨, 네, 랩 메이킹 참여하신 소감이요.
네, 네, 이번 앨범 곡들의 랩 메이킹을 참여했는데요. 저한테는 굉장히 저를 성장시켜준 네, 그런 앨범인 것 같아서 네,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또 막내의 당찬 또 가사들에 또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준서 씨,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저희 첫 무대 보여드리고 나서 바로 뮤직비디오를 기자님께 소개해드렸거든요.
아, 네네.
뮤직비디오도 너무 멋있게 잘 나왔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혹시 찍으면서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기자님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좀 기억이 있을까요?
약간 재밌는 스토리인데요. 약간 네, 저희 뮤비 촬영 첫날에 이제 마지막 씬을 저랑 승환이 형이 촬영을 했어요.
아, 재밌는 스토리 하나 있어요. 네. 양 끝에 있는 우리 승환 씨.
네, 근데 마지막 씬이다 보니까 약간 새벽이라서 좀 피곤하기도 했는데 승환이 형이 많이 피곤했나 봐요.
네네, 피곤하죠.
그래서 <laughs> 승환이 형이 약간 카페인 때문에 정신은 살아있는데 몸이 이제 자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반도 개봉했잖아요.
아, 네네.
네, 거의 실사판 좀비를 보지 않았나. 그래서 예, 네, 막 혼자 막 잠꼬대하면서 막 우 하는데 좀비를 보는 것 같은 약간 그랬습니다.
아, 뭔가 좀비 같은 느낌을 우리 준서 씨가 그렇게 느꼈다.
네.
일단 이제 굉장히 재밌는 사연이라고 우리 이제 준서 씨가 소개는 했는데, 어쨌든 좀 마무리를 좀 우리 승환 씨가 조금 더 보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저랑 준서가 마지막 씬 전에 이제 태우 형 촬영 씬이 있는데 태우 형 촬영 씬을 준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그 스튜디오 준비하는 시간이 꽤 생각보다 조금 길었었어가지고 제가 잠을 자지 않기 위해 버텼지만 몸이 먼저 쓰러져 버려가지고 제가 그 상태에서 이렇게 깨어나야 되는데 몸은 또 싫고 깨어나야 되는데 몸은 또 싫고 하는 과정에서 생긴 그런 행동들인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아하.
네.
아까 본인을 소개할 때 00년생이라고 그렇게 어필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00년생도 피곤하면 어쩔 수 없다.
네, 맞습니다.
아하.
<laughs>
스스로 이제 피로를 이기는 방법을 좀 찾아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사실 원더나인으로 이렇게 쇼케이스도 세 번째 하게 됐고 데뷔를 한 시간들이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첫 인사를 드린 거는 또 언더나인틴이라는 프로그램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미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이 됐다고 하는 멤버들이 있어요. 우리 도염 씨하고 진성 씨가 고3이 됐다라고 했는데 처음 출연하셨을 때 나이가 어떻게 됐었는지 소개해드릴 수 있을까요, 도염 씨?
네, 아마 그때가 17이었던 것 같습니다.
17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는 뭐 성인을 바로 앞두고 고등학교 이제 졸업반인데 사실 언더나인 출연할 때랑 언더나인틴 출연할 때랑 지금이랑 본인 스스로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언더 19 출연을 할 때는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어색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3주까지 준비를 하면서 저를 더 표현하는 방법과 그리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연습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모습이 조금이나마 성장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얼굴에 부끄러움이 많은 남자 우리 진성 씨, 네, 이야기를 한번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장 좀 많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언더 19 때랑 원더나인을 하면서랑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제 마인드가 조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마인드가 바뀌었다.
네, 이제 원더나인을 하면서 제 형들이랑 많이 지내면서 좀 배운 점이 많아가지고 조금 더 제 마인드적으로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마인드적으로 좀 더 성숙했고 성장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오늘 아까 제가 소개도 해드렸는데 얼굴에 약간 좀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은 듯한 느낌은 본인의 어떤 강력한 주장이었습니까?
네.
아니면 뭐 컨셉상 약간 본인이 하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던 겁니까?
이제 제가 원래 볼터치를 좀 좋아해서 네, 그래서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네. 네.
네,
아, 우리 또 진성군이 좋아해서 우리 또 선생님께서 그거를 또 신경을 좀 써주셨네요.
네, 선생님께서 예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이제 8개월 만에 쇼케이스를 하게 돼서 물론 기자님들도 오랜만에 뵙겠지만 팬분들도 우리 원더나인이 무대를 하는 모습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을 거거든요. 우리 택현 씨에게 제가 마이크 잠깐 드려볼까 합니다. 네, 우리 팬분들이 기다리시면서 빨리 보고 싶다라고 분명히 얘기 많이 해주셨을 텐데 우리 택현 씨는 이렇게 또 오랜만에 앨범을 가지고 돌아왔잖아요. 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네, 8개월 동안 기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기다리신 만큼 저희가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보답을 하는 무대로 만들겠다라고 얘기하셨고요. 그러면 이제 질의응답 시간으로 곧 넘어갈 텐데 제가 꼭 해야 되는 순서가 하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앨범 타이틀곡 Bad Guy의 포인트 안무를 잠깐 보여드리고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포인트 안무 하면 우리는 도염 군이 보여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혹시 따로 이 안무를 소개하기 전에 이름 지어놓으신 거 있으실까요? 우리 원더나인?
일단 저희 안무가 전체적으로 포인트적인 부분이 많아서 하이라이트 부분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네네. 하이라이트 부분들만 일단 압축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혹시 네, 우리 도염 씨 춤출 때 뒤에서 우리 멤버들 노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5, 6, 7, 8.
그만 헤매 내 곁으로 와. 너를 위해서 악역도 할게. Baby, no, I'm only you.
아직 살아있네요, 우리 도염 씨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네. 자, 포인트 안무도 많이 많이들 기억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우리 원더나인 멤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였던 것 같고요. 이제 오늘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에게 마이크를 저희가 전달을 해서 질문 받는 시간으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가지 부탁 말씀이 있다면 오늘 또 오랜만에.